친환경 마늘이래.
응?
친환경 마늘. 거기서 잘못 가면은, 아니, 내가 한 대에 모아놓고 찍을 건데.
친환경만? 니, 니대로 찍어. 난 내가, 내가.
야, 지금 아니야. 한 장씩 쓴다고 또 뭐라고 할 수도 있어.
이건 미니야. 내가, 내가 볶아 먹을 거야.
그래?
여기 뭐냐, 비공개. 큼직큼직하구만.
음.
이게, 잠깐만. 이게 지금 반줄이야, 지금?
아,
어.
아니, 반절보다 좀 못되게 삼분의 일 정도만. 그만 넣을까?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. 너무 많으면 남겨놓을까?
응.
어떡하지? 채 썰어, 채 썰어서 양배추 같은 거 붙이면 되나요?
<laughs> 많긴 많네.
너무 많아. 응. 이 사분의 일 통 안 썼는데.
뭐, 뭐 먹지 뭘.
사분의 일 통 쓰라고. 자, 이제 볶아볼게요. 이런 거는 무조건 웍에다 볶아야 돼요. 식용유 조금만 넣었어. 느끼해서.
식용유?
어, 느끼해서. 그래, 파기름을 식용유 많이 넣은 상태에서 파를 충분히 볶으면 파기름이 나거든.
응. 어, 다 이거 익긴 익었네.
어, 아니 조금 덜 익긴 했어.
반절?
어, 여기서 볶아줘야 맛이, 맛이 우러나서.
응. 얘네, 얘네 뜨겁겠다, 이거.
어, 근데 막 춥진 않을 거야, 걔.
고구마가 숨이 죽으면?
고구마 익으면 다가 고구마가 좀 오래.
어, 주걱, 주걱, 주걱을 저어야 돼.
아니, 이거 안 타게 하려고 볶는 거야. 안 타게 하려고. 밑에 눌어붙을까 봐.
닭갈비.
어. 닭갈비인데 왜 내가 물러서 지금 물이 오래 끓일 생각에 물을 좀 넣어서.
갖은 양념이 들어간.
어, 물이 좀 생겼어요. 오, 탄다. 자기 앉아서 또 탄. 탄 냄새 나는 거 들려?